맨 마지막 절 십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한 절인데요. 같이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예, 한 군데 더 봅니다. 예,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이 장. 예, 사도행전 이 장 예, 사십이 절 한 절만 또 읽을게요. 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아멘. 뭐 얼굴이 안 보인다고요? 예, 그 뭐 괜찮습니다. 전혀 괜찮으니까. 그리고 요즘 정도에 한번 방송사고가 날만해요. 예, 그러니까 전혀 괜찮고 또 목소리라도 들린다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예, 그렇잖아요. 안 보이는 것보다는 그래도 목소리라도 들으니까 하나님께서 나 목사 얼굴 좀 그만 좀 봐라 이렇게 또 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서 얼굴 좀 잊어버려라 그렇게 해서 안 보이게 하신 것 같으니까 전혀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런 거 전혀 예배하는데 바더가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또 뭐 이렇게 예, 스트레스 받을 이유도 하나 없습니다. 예. 자, 여러분, 어, 여러분에게 그, 어, 이런 얘기 많이 드렸던 것 같은데, 어, 미국 사람들, 영어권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네 가지의 단어가, 물론 뭐 오래된 통계긴 합니다만, 예, 감동을 주는 네 가지의 단어가 있다. 이런 단어를 이렇게 들으면 마음에 감동을 받는다. 그게 이제 네 가지의 단어가 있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많이 드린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마더, 어머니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사람들이 감동을 한다. 그 다음에 헤븐, 이제 우리 한국말로 번역하면 천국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하늘인데 천국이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단어가 공동체입니다. 하나는 이제 church, 교회라고 하는 단어고요. 그리고 하나는 홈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홈, 가정이죠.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하나님께서 요 네, 네 단어 가운데 이게 다 하나님하고 관계가 있어요. 요 네 단어가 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만들어주신 유일한 공동체가 딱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공동체가. 그게 이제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
어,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에, 정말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요, 우리 요 두 가지의 이 공동체만 우리가 잘 정말 이렇게 관계를 잘해도요, 우리 인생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예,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예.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어, 이렇게 한참 가정을 이루고 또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 이걸 잘 못 느끼는데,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잃고 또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되면, 아, 참 우리 내 인생에서 이게 정말 귀한 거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낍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걸 하잖아요. 신앙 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하잖아요. 그죠? 예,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예. 근데 이 믿음 생활의 수단으로 사용하시는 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게 교회잖아요. 교회. 예, 교회. 어, 지금 좀 전에 읽었습니다만 사도행전 사 장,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보면 그 교회에 대한 예루살렘 교회의 참 아름다운 모습을 그려주거든요. 예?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기도하고 또 우리 같이 함께 있고 또 모든 물건을 서로 같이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우리 교회 안에 필요한 가난한 사람들 필요를 따라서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하고 성전에 모여서 모이기를 힘쓰고 또 집에서 떡을 떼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같이들 어울려서 음식을 먹고, 야, 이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으면 그 공산주의, 사회주의 운동을 시작한 마르크스 같은 사람들이 꿈을 꾸면서 이 말씀을 읽고 감동을 받아서 꿈을 꾸면서, 야, 이런 사회 좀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예. 이런 진짜 공동체를 좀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한 게 그 공산주의 아닙니까? 근데 결정적으로 차이가 나는 게 있죠. 공산주의하고 이 모습하고 차이가 나는 게 있죠. 예? 여러분, 공산주의나 사회주의는 인간이 인위적으로 뭔가를 만들어가겠다고 인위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에요. 사람이 만든 게 아니란 말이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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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교회는 사람이, 하나님이 만드신 거죠. 예, 하나님이. 예. 그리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우리 이 교회라고 하는, 이 가정이라고 하는 이 공동체는요, 끊임없이 누가 만들어 가시냐면 하나님이 만들어 가십니다.
예. 여러분 시편 백이십칠 편을 보면, 예? 그게 사실은 가정에 대한 얘기잖아요. 누가 쓴 거냐면 솔로몬이. 근데 여러분 거기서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심지어 자식들, 우리가 배 아파서 난 아들들이 아니다. 딸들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상급들이다. 그 고백은 무슨 얘기냐면 가정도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교회 공동체도 이 공산주의하고 교회라고 하는 이 시스템, 이 뭐 하나의 조직이라고 굳이 얘기한다면 빠진 게 있죠. 거기는 그런 게 없죠. 성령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고요, 역사하고 계십니다. 예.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어디를 보시냐면 말이죠, 에베소서 한 두 군데만 봐요. 먼저 고린도 전서를 한번 먼저 볼까요? 고린도 전서 십이 장을 한번 볼까요? 두 군데만 한번 봅시다. 고린도, 고린도 전서 십이 장. 예. 예. 십이 장 제가 읽어볼게요. 여러분 한번 십이 절 십삼 절을 한번 보세요. 십이 절 십삼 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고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예? 우리가 지금 하나가 되는데 한 몸 되어서 정말 아름다운 이 지체가 되어져가는 이 공동체의 모습이 누구를 통해서 그렇게 되는 거냐면 한 성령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한 성령이 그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봐요. 에베소서, 예, 에베소서 사 장입니다. 예, 에베소 사 장. 예, 제가 지금 여러분 성경 소개하는 거는 여러분 교재에 다 나오는 성경의 말씀들입니다. 교재에는 다 나왔던 말씀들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여러분 거기 보세요. 예, 사 장 삼 절을 보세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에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께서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뭐라고 썼냐면 힘써 지켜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을 통해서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힘써 지켜라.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런 공동체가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도 가장 먼저는 성령이 하시는 건데 거기에 우리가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 공동체를 정말 우리가 속한 이 공동체, 뭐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 뭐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이런 공동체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져 나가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하셨고요. 그리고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우리도 힘써 지켜야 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교재에서는요, 한 뭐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여러분에게 한, 그냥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만 여러분 잠깐 나눠요. 첫째는요, 여러분 우리가 힘써 지켜야 합니다. 뭐를 지켜야 되냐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첫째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 공동체가 그 구성원들이 진실해야 돼요. 이 이야기는 지금 계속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자주 뭐 솔직해라, 정직해라, 뭐 진실해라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이라고 하는 누군가에게 우리의 가정이 감동을 주는 가정이 되려면 여러분 그 가정이 구성원들이 정직하고 진실하고 솔직해야 돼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이루어내지 않으면, 이런 것들이 없다면 여러분 사실 무너집니다. 가정도 무너지고요. 교회도 무너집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이런 부분을 지금 제일 많이 건드리는 게 누구냐면 사탄이에요. 마귀예요. 진실과 정직과 솔직함과 이런 것의 반대가 뭡니까? 거짓이잖아요. 거짓이잖아요. 자꾸 거짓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공동체를 충동질합니다. 정확한 정보도 아니면서 흘러다니는 이야기에 의해서 확인도 안 해본 이야기 가지고 막 하다 보면 공동체 무너집니다. 가정 무너집니다. 그래서 어느 어떤 단체보다도 가장 정직하고 진실해야 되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교회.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여러분 그 구성원들이 겸손해야 돼요. 여러분 그 겸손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그냥 쉽게 말해서 나는 나는 낮추고 상대방은 높여주는 겁니다. 예. 예. 나는 낮추고요, 예. 남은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게 겸손입니다. 예. 여러분 그런 공동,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공동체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 그 가정 어떨 것 같아요? 예, 그런 교회 어떨 것 같아요? 상상이 갑니까 여러분?
정말 아름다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있잖아요. 그 구성원 자체가요, 정말 친절해야 돼. 더 좋은 말로요, 따뜻해야 돼 좀. 난 참 우리 산돌교회가 좀 따뜻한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 <laughs> 예, 따뜻한 교회. 예. 좀 푸근한 교회. 예. 그래서 아까 처음에 여러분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의 단어 중에 어머니를 생각하세요. 어머니, 마더. 저는 사실 이 네 가지 가지고 가정의 교회에 대한 이야기할 때 많이 얘기했습니다. 가정주일 얘기할 때도 많이 얘기했고. 예? 여러분, 마더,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여러분, 우리 어머니의 마음을 좀 남자분들도, 형제분들도, 우리 교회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 가운데 남자분들도 이런 마음을 좀 많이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교회 있잖아요, 따뜻한 공동체가 됩니다. 예. 예. 확 와가지고 뭔가를 판단할 때도 막 그냥 뭐 그냥 막, 응? 막 그냥 그냥 응? 뭐 의 뭐 이런 거 막 내세우면서 뭐 잘못 뭐 이런 거 내세우면서 뭐 이런 거 가지고서 막 따. 여러분, 그것보다 더 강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랑이에요, 사랑. 예. 그런 것들을 좀 다 허다한 허물들을 좀 다 덮어주고 말이지. 좀 부족한 것들 좀 품어주고 따뜻하게 좀 이렇게 감싸주고 말이지. 예. 예. 여러분, 우리 공동체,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도 그렇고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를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죄인들의 공동체예요. 예. 그러니까 이 땅에 완전한 거 없어요. 완벽한 거 없어. 다 흠이 있는 거야. 근데 그 흠들을 따뜻함으로 다 감싸주고 품어주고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주고. 예. 예. 여러분, 이런 공동체, 아마 이런 공동체가 우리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다면 말이죠, 아마 우리 교회 참 이 이민사회에서 예, 진짜 교회다운 교회로 분명히 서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그 따뜻함이라고 하는 거, 친절함이라고 하는 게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내 모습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이게 목사 한 사람도 안 되고요. 온 교우들이 그런 마음으로 다 이렇게 될 때, 예, 저는 초대교회가 그런 교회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 다음에 여러분, 한 가지 더. 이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요, 자주 만나야 돼요. 예, 자주 만나야 돼요.
예. 여러분, 우리 어제도 말씀드렸고 또 말씀드리는데, 예, 요즘 이렇게 뭐 또 다시 또 뭐 오미크론 그 뭐, 뭐 비에이 투라나요? 비에이 투? 그런 전염병 이름이 또 이제 비에이 투로 바뀌었던데 또 좀 올라가고 있다고, 미국에도 지금 한 이만 구천 정도 찍다가 지금 이제 삼만 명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고 하는 이야기가 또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실 우리 만나는 건 조심은 해야 돼요. 사실은 조심은 해야 되지만, 그러나 여러분, 문명의 이기가 우리한테 주신 위대한 선물이 또 있잖아. 이게 여러분, 이게 지금 이 온라인 줌이라고 하는 선물을 우리한테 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우리 좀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 물론 이렇게 뭐 오늘같이 이렇게 방송 사고도 나서 뭐, 뭐 얼굴도 못 보는 그런 사례도 있지만, 이게 뭐 매번 그런 건 아니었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또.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걸 이용하자고. 이용, 이용해가지고 우리 좀 자주 만나요, 우리 교우들을. 예? 대면에서는 못 만나더라도, 아, 이 줌을 통해서 좀 만나서 같이 기도 나누고 같이 교제도 좀 나누고, 예? 집사님 어때요? 그리고 요즘 여러분 전화 보면 이게 전화할 때 뭐 세 명, 네 명씩도 전화할 가능하다며. 예? 그렇게 해서 공동체를 만들 수도 있잖아. 그죠? 그리고 또 얼굴 보면서 다 할 수 있잖아. 카카오톡 보면서 다 전화할 때 얼굴 보면서 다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이런 만남들을 좀 자꾸 좀 만나자고. 예? 제가 그, 그 유대인들 이야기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유대인들은 열세 살 되면 아이들 성인식을 한다고 그러네요. 열세 살. 근데 그 전까지 열세 살 정도 되면 애들이 이성적으로 뭔가들을 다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열세 살 넘은 이후부터는 절대로 간섭 안 한대요. 애들 뭐 무슨 대학을 가라, 뭘 공부해라 이런 거 간섭 안 한대요. 지들이 이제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그 아이들을 양육을 하는데, 그 정말 그 인상 깊고 가, 가장 이렇게 가슴에 와닿는 게 뭐냐면, 어떤 일이 있어도 매일 저녁은 애들하고 같이 식사한대요. 아무리 바쁜 씨이오도, 예, 특별한 에머전시 상황이 아니고서는 매일 저녁 아이들하고 같이 식사를 한답니다. 예, 매일 만난대요. 만나서 매일 저녁에 같이, 같이 식사하면서, 그래서 저녁 식사 시간은 길대요. 예, 그래서 너 요즘 뭐 가지고 고민하냐, 뭐 어떠냐 저떠냐 하면서 그런 대화들을 열두 살까지는, 열세 살 넘어서 가서는 이제 일절 그런 것도 안, 안 할 뿐만 아니라 간섭도 안 한다는데, 아무튼 그렇게 키운답니다. 자주 만난대. 매일 저녁. 예. 여러분, 우리 있잖아요. 정말 좋은 공동체가 되려면 자주 만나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게 이게 삶의 목적이거든요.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도 그렇고. 근데 그러려면 만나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뭐, 뭐 못 만나게 만들었잖아. 그죠? 그런데 문명의 이기는 생겨났잖아. 옛날에 줌이라고 하는 거 있긴 있었지만 자주 이용 안 했잖아요. 근데 요즘 괜찮더라고요. 보니까 해보니까 괜찮아요. 예.
수요 중보기도 해보니까 괜찮아요. 금요일날 성경 공부 해보니까 괜찮아요. 예. 물론 만나서 하는 것만큼 좋지는 않지만 그런 효과는 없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예. 자꾸 만나자고. 얼마나, 얼마나 편하게 만날 수 있어. 집에서 그냥 탁 해가지고 전화기 하나 딱 틀어놓으면 만나게 되는 거잖아. 예. 그래서 여러분 자주 만나야 좋은 공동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도 나오잖아요. 히브리서에도 보면, 예? 자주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히려 모이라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모이라는 거 아니에요. 모여서 자꾸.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지금 좀 전에 제가 읽어드린, 예? 사도행전 이 장에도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같이 먹는, 예, 같이 매일 만나는 이런 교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도행전의 이 장의 이런 사 장의 그 예루살렘 교회의 이 공동체의 모습을 보면 아 진짜 꿈이 꿔져요. 아 이런 공동체 우리도 좀 한번 좀 세워졌으면 좋겠다. 이런 만남들만 가질 수 있는 공동체가 된다면 야 진짜 인생 진짜 행복할 수 있겠다. 예, 의미 있게 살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있잖아요. 에, 건물 짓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게 예? 예, 건물 짓는 것보다. 그래서 우리 성전 가기 전에 이런 귀한 기회를 주신 것 같아. 우리한테 이거 사순절 새벽기도 하면서 이 Purpose Driven Life라고 하는 이 책을 이렇게 공부하면서 같이 이렇게 나누면서 우리한테 주시는 또 메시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꿈을 꾸면서 이런 그 좋은 인사이트는 우리가 좀 적용해서 아 그래서 아 이번 주부터 내가 좀 우리 교회에서 모이면 좀 내가 진짜 남자지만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고 좀 따뜻하게 우리 교우들 좀 안아주고 손잡아주고 또 이야기 한마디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좀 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거, 이런 거 좀 우리가 같이 좀 깨닫고 이렇게 가면, 그러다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겠다. 예. 그리고 여러분 속회 모임도 지금 한 달에 한 번인데 한 달에 한 번보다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기도 모임을 좀 가져야 되겠다. 줌을 통해서, 예? 유튜브를 통해서 뭐 이런 시간들을 좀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 만나다 보면, 예, 기도 제목도 나누게 되고 삶을 나누게 되고, 예, 처음부터 이거 쉽지 않습니다. 금방 안 돼요. 예, 근데 자꾸 하다 보면 됩니다. 하다 보면. 그래서 우리 말 그대로, 예, 하나 되게 하셨으니까, 성령께서 하나 되게 교회를 세워 나가시니까 힘써 지키는 부분은 우리의 몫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요 네 가지, 여기 책에서는 다섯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한 네 가지 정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우리 좀 따뜻한 마음, 모이기에 힘쓰고 자주 만나고, 그리고 우리 좀 겸손하고, 그리고 좀 진실한 마음으로. 예. 자, 우리 기도합시다. 예, 오늘 주신 말씀들 좀 생각하면서요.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우리 인생에 진짜 감동을 줘요. 이 공동체, 좋은 공동체 하나만 만, 그러니까 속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도요, 인생이 정말 다이나믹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의미에서 교회 공동체, 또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만드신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 이 두 가지만 정말 우리가 잘해도요, 여러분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 주일날 사도 바울 이야기도 할 건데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이 교회 공동체에서 좋은 사람들 많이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예, 자신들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그래서 저는 그분의 인생은 참 성공적인 인생이었다. 예, 뭐 유명한 게 아니라, 예, 사람과의 관계에서 승리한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은. 예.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교회 공동체 통해서 여러분 좋은 사람들 많이 만들기 위해서 내가 힘써 지켜야 돼. 먼저 먼저 내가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서 내가 오늘부터 가정에서 더 전신실하고 솔직하고, 또 우리 교회에서 친절하고, 예, 좀 자꾸 만나고, 예, 그래서 이런 귀한 것들을 지켜나갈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